최근에는 많은 스마트폰에서 야간 모드, 수면 모드라고 해서 청색파를 차단하는 기능들이 탑재가 되었죠. 우리 수면에 영향을 전혀 안 미칠까요? 오늘은 블루라이트가 사람의 수면에 또 우리 인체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알아보고자 합니다. 여러 번의 방송을 통해서 잠자기 전에 핸드폰, 또 PC, 태블릿 PC에서 나오는 블루라이트를 차단해야지 우리가 잘 잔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잠이 안 오면 어떻게 하시나요? 요즘에 많은 분들은 핸드폰을 꺼내서 보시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2011년도에 미국 수면재단에서 여론조사를 했더니 90%가 잠들려고 노력한 후에 전자기기를 사용한다고 합니다. 이 스마트폰에서 나오는 블루라이트, 청색파는 우리 몸의 멜라토닌의 분비를 억제하기도 하고 잠자는 시간들을 조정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최근에는 많은 스마트폰에서 야간 모드, 수면 모드라고 해서 청색파를 차단하는 기능들이 탑재가 되었죠. 우리 수면에 영향을 전혀 안 미칠까요? 우리가 낮에 깨어있고 밤에 자는 거는 햇빛에 의해서 결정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머리 정중앙에 있는 생체 시계인 시교차 상핵이라는 부위가 있고, 시교차 상핵은 불빛이 들어오면, 특히 햇빛이 들어오면 이 생체시계가 활성화됩니다. 생체시계가 활성화되면 그것이 뇌를 깨우고 우리가 낮에 졸지 않고 적절한 활동을 하게 만들어주게 되죠. 모든 불빛이 뇌를 활성화시킬까요? 아닙니다. 이 블루라이트만이 생체시계를 활성화시키게 됩니다. 우리가 바깥에 나가서 햇빛을 보시게 되면 그 햇빛에서 가장 많은 불빛이 블루라이트입니다. 이 블루라이트는 적절하게 뇌를 자극하게 되면 심장의 박동을 빠르게 하고 우리 뇌를 각성을 일으켜서 낮에 집중하게 일을 하고 신체 민첩성을 일으켜서 어떤 업무를 하는데 굉장히 발빠르게 잘 수행할 수 있는 일을 도와주기도 하고 주의 집중력도 높아지게 돼서 학습의 능력도 굉장히 높아지게 됩니다. 이 블루라이트가 적절하게 쬐었을 때는 우리 몸을 신체 기능을 향상시키고 뇌 기능을 향상시켜서 뇌와 신체 기능을 최상의 컨디션으로 만들어주는 일도 하시게 되지만, 도리어 너무 늦게 쬐거나 너무 일찍 쬐게 되면 잠자는 시간이 변동도 생기고 자기 직전에 쬐게 되면 생체 시계가 꺼지지 않고 다시 켜지기 때문에 잠드는 게 어렵거나 겨우 잠들더라도 깊은 잠을 못 자게 하게 됩니다. 이 블루라이트가 우리 눈으로 쬐게 되면 잠을 잘 때 나오는 멜라토닌 합성이 억제가 됩니다. 그래서 낮에 활동을 열심히 하면서 밝은 곳에 있게 되면 멜라토닌이 안 만들어지는 거죠. 이 블루라이트가 차단되고 또 밤에 자는 시간이 다가오게 되면 블루라이트가 뇌에 전달이 안 되면 그때부터 멜라토닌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잠들기 전에 블루라이트를 쬐면 어떻게 될까요? 멜라토닌이 나올 시점에도 나오지 않고 억제가 되는 상태가 되고, 멜라토닌이 안 나오게 되니까 우리 뇌에서 잠자는 모든 시스템이 켜지지 않고 뇌를 깨우는 시스템만 켜져 있는 상태가 되니 잠들기 어렵게 됩니다. 모든 스마트폰 또 컴퓨터, 태블릿 PC에 LED, OLED 조명이 들어있습니다. 왜 이런 조명이 들어있냐면요, 이 LED, OLED에는 블루라이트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 조명입니다. 블루라이트, 푸른빛은 굉장히 선명하게 보이기 때문에 조명이나 전자기기에서 화면으로 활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반대로 레드 라이트는 심신을 좀 안정시킵니다. 몸의 긴장도를 좀 풀어줘요. 그리고 뇌에 자극을 많이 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호텔 가시면 푸른빛이 나오는 형광등이 별로 없고 백열등만 있죠. 붉은 빛이 나오는 거예요. 붉은 빛을 쬐게 되면 우리 몸의 긴장이 억제되고 또 뇌를 활성화시키는 거가 차단이기 때문에 쉽게 잠을 들 수 있는 조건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자, 이제 오늘은 블루라이트를 좀 더 알아보겠습니다. 이런 형광등에 많이 들어있는요. 우리의 빛을 보면 굉장히 다양한 파장들이 나옵니다. 그 파장의 길이에 따라서 가시광선, 적외선, 자외선, 마이크로파 이렇게 나눠지게 됩니다. 가시광선은 380 나노미터부터 750 나노미터 파장의 빛을 가시광선이라고 합니다. 빨주노초 파남보, 눈으로 식별할 수 있는 빛이 가시광선인 거죠. 이 중에서도 파장이 제일 짧은 380에서 430 나노미터 파장이 blue light입니다. 그 반대편 750 나노미터 파장이 레드 라이트가 있는 거죠. 가시광선보다 파장이 짧은 거가 우리가 잘 아는 자외선입니다. 그보다 더 짧은 거는 X선이라고 하고요. 더 짧은 거는 감마선이라고 얘기하죠. 가시광선보다 750 나노미터보다 파장이 더 긴 거는 적외선, 그보다 더 긴 거는 마이크로파, 더 긴 거는 라디오에서 나오는 주파수인 전파가 됩니다. 이 자외선은 망막까지는 전달되지 않아요. 대부분은 백내장을 일으키는 수정체 또 각막까지만 전달되고 눈 뒤쪽에 있는 망막까지 전달되지 않는데 블루라이트는 망막까지 직접 자극이 돼요. 그래서 우리가 아주 밝은 날 햇빛을 많이 쬐게 되면 망막의 손상, 각막의 손상과 또 수정체의 손상을 일으켜서 백내장, 망막장애가 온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밝은 빛이 있을 때 선글라스를 끼고 있는 거죠. 이 선글라스는 자외선을 차단하는 파장입니다. 이 자외선을 차단하게 돼서 백내장을 좀 막아주고 각막의 손상을 막아주는 효과를 보이지만, 이 블루라이트는 차단을 다 못하기 때문에 망막 손상은 여전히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대낮에 선글라스를 쓰고 작업하시고요. 너무 오랜 시간에 일하신 다음에는 잠깐 쉬었다가 좀 어두운 곳에서 눈을 휴식을 취하고 일하시는 게 눈을 건강하게 지키지 않을까 합니다. 굉장히 밝은 빛, LED 조명에는 블루라이트가 굉장히 많이 포함되어 있는 빛을 우리 뇌에, 우리 눈에 쬐게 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선명하게 화면을 볼 수 있지만 이렇게 많이 나오는 블루라이트는 눈에 전달되고 망막을 자극하고 다시 생체 시계를 활성화시키게 돼서 빛을 쬐는 동안에 뇌는 굉장히 깨어있게 되고 잠들기 어려운 상황이 됩니다. LED 조명을 좀 낮추면 어떨까요? 여전히 낮춰도 블루라이트가 줄기는 하지만 없어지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집에서 쓰는 형광등의 불빛을 쬐면 어떻게 될까요? 이 LED 조명보다 블루라이트가 굉장히 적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녁에 형광등을 켜놓고 작업을 하시거나 텔레비전을 보거나 책을 본다고 해서 이 청색파가 많이 노출되지 않기 때문에 수면에는 그리 영향을 주지는 않습니다. 주의할 것은 핸드폰, 컴퓨터, 태블릿 PC, 텔레비전에서 나오는 블루라이트를 눈에 적게 전달시켜야 됩니다. 블루라이트가 멜라토닌의 생성을 억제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블루라이트의 파장인 380에서 450 나노미터 파장의 블루라이트는 멜라토닌 생성을 이렇게 억제를 시켜버려요. 만약에 레드 라이트인 붉은색의 불빛이나 노란색의 불빛은 멜라토닌을 거의 억제시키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형광등에서 나오는 붉은색이나 노란색의 불빛은 불을 켜놓더라도 멜라토닌 합성을 억제하지 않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그래서 멜라토닌을 드신 다음에 형광등 끄시는 분도 있는데요. 그럴 필요까지는 없는 거죠. 만약에 집에 LED 조명으로 집안의 조명을 다 바꾸신 분들은 아무래도 그 LED 조명을 끄시는 거는 맞겠지만 형광등까지 할 필요는 없습니다. 요즘에는 자외선을 차단하기 위해서 선글라스를 끼는 것처럼 이 블루라이트를 차단하는 코팅 렌즈가 있습니다. 약간 노란색 불빛에 나오는 그 블루라이트 차단 코팅 렌즈를 활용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특히 컴퓨터 작업을 오래 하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본인의 도수에 맞는 안경을 쓰시고 거기에 이 청색광을 차단하는 렌즈를 포함시키게 되면 이 청색광 블루라이트를 뇌로 또 눈으로 전달을 상당히 막을 수가 있습니다. 블루라이트를 오래 쬐게 되면 눈부심이 워낙 심하기 때문에 눈에 긴장도 생기고 눈에 건조도 생기고 눈에 녹내장도 잘 생기고요. 백내장도 잘 생기고 망막 손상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컴퓨터 작업을 계속 하시는 분들의 경우는 블루라이트를 차단하시거나 밤늦게 뭔가 화면을 봐야 되는 분들도 블루라이트를 차단 렌즈를 끼고 작업을 하시면 훨씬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 자, 그래서 블루라이트를 차단할 수 있는 또 줄일 수 있는 몇 가지 방법을 좀 말씀드리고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잠들기 2시간 전부터는 웬만한 블루라이트가 나오는 전자제품을 끄도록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런데 이게 저절로 꺼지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요즘에 다들 스마트폰 사용하시니까요. 아니면 알람기를 통해서 내가 설정된 시간으로부터 2시간 전에 알람 울려서 전원을 끌 수 있도록 설정을 한번 해보십시오. 처음에는 내가 알아서 블루라이트를 차단할 수 있겠지만 사실 그게 며칠 지나고 일하다 보면 안 하고 넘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전자제품을 끄는 시간에 설정을 해놓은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또 하나는 어차피 책을 읽거나 작업을 하기 위해서는 조명이 필요합니다. 근데 블루라이트가 좀 적은 조명을 사용하는 건 어떨까요? 백열등, 붉은 빛이 나오는 백열등을 구매를 해서 책상 위에 또는 내 침대 옆에 설치하고 그거를 통해서 불빛을 보십시오. 또 어쩔 수 없이 작업을 하신다면 요즘에 스마트폰에서 설정되어 있는 야간 모드, 수면 모드 작동시켜서 블루라이트의 빛이 적게 노출되도록 하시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런 경우도 블루라이트로 완전히 차단되지 않고 양을 줄이는 겁니다. 또 요즘에 블루라이트를 차단하는 어플들도 있으니까 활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요, 안대를 한번 써보십시오. 그러면 불빛이 눈에 적게 전달될 겁니다. 자기 1시간 전, 2시간 전부터는 앞에서 말씀드린 몇 가지 방법을 활용하셔서 내 눈에 블루라이트가 적게 전달되도록 하는 것이 여러분들의 수면을 건강하게 지키는 방법이고 더 나아가서 눈의 건강을 지키는 방법일 겁니다. 오늘은 블루라이트에 대해서 좀 알아봤습니다. 여러분의 블루라이트는 낮에만 쬐시고요. 밤에는 가급적 멀리 하시는 것이 건강한 수면, 꿀잠을 지키는 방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른 주제 갖고 뵙도록 하겠습니다.